의정부 방면 도시방향.
일단은 저는 기름을 넣고 올게요. 끝. 아울렛 가는데 뒤에서 차가 박았거든요. 더럽죠? 이게 자꾸 나요, 소리가. 이게 왜 앞에서 나지? 난 분명 뒤를 박혔는데 뒤를 교체를 했단 말이죠. 근데 자꾸 여기서 소리가 나요. 안녕. 오, 명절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이제 고향 왔다가 이제 친구들 만나러 갈 거예요. 기름도 넣어야 되고 할 게 많아요. 아, 세차를 진짜 해야 되는데 미치겠네. 내부 세차가 지금 시급해요. 안에 지금 내부가 난리가 나가지고 친구 집 들렸다가 친구랑 같이 시내에 나갈 거예요.
300m 앞 양문공고도 삼거리에서 포천, 의정부 방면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저희는 시골이기 때문에 시내라고 하거든요. 이게 안타까운 게 영상을 찍으면 노래를 못 들어서 그게 좀 아까워요. 가는 내내 심심하니까. 일교차가 심해가지고 지금 여기 그 안에 차 안에 제가 이제 커피랑 사이다랑 이런 거 뒀거든요.
잠시 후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근데 지금 다 얼었어요. 지금 팩으로 된 우유도 이거 버려야겠다. 언제 이렇게 추웠대요. 어제 많이 추웠나 보다.
21.3km 앞.
진짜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가지고 아예 안 나갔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날씨를 잘 몰랐는데 어제 엄청 추웠나 봐요. 어제가 일요일이었으니까 오늘 월요일이거든요. 내일이 이제 진짜 명절인데 코로나 때문에 어제 가질 못해가지고 일단은 저는 기름을 넣고 올게요.
입니다.
기름값이 내리는 것 같으면서도 오르고 미치겠네. 아하, 알겠습니다. 주유 끝. 정전기 집에 린스가 없어가지고 샴푸만 있더니 정전기가 엄청나요. 기름도 넣고 이제 갑니다. 근데 제가 크리스마스 날 사고 났거든요. 뒤에서 GV70이 박아가지고 사고가 났는데 범퍼 교체를 했어요. 아, 근데 이상하게 자꾸 그 뭐지? 이렇게 브레이크 밟거나 갑자기 악셀 확 밟았을 때 여기에서 막 되게 덜그럭덜그럭 소리 나요. 나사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소리가 나요. 고쳤던 데 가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멀어가지고. 크리스마스 날에 아울렛 가는데 뒤에서 차가 박았거든요.
근데 GV70이었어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정체 구간이어가지고 서 있었단 말이에요. 과실이 0이고 상대가 100인데 짜증나는 게 상대방이 그거였어요. 무보험. 보험은 이제 회사차라고 했거든요. 회사차긴 한데 보험이 없는, 보험 나이가 해당이 안 돼가지고 그다음에 좀 골치 아프긴 했는데 어찌됐든 해결은 잘 됐어요. 왜 이렇게 옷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지? 고향 친구는 명절밖에는 잘 못 만나니까 이번이 아니면 만날 기회가 없어. 지금 저 이제 교정기 안에 유지장치를 한단 말이에요. 가철식 이거 붙여 놓는 거. 지금 그게 떨어져가지고 그냥 떼버릴까 생각하는데. 어머, 들으신 분? 아, 세차하고 싶어. 세차장 갈까? 세차장 갈까요? 이제 영상을 길게 안 하고 되게 3분, 4분씩 이렇게 좀 잘라서 할까 생각 중이에요. 생각보다 어느 정도 이제 한도가 있다 보니까 재미없어요. 들었죠? 이게 자꾸 나요, 소리가. 이게 왜 앞에서 나지? 난 분명 뒤를 박혔는데 뒤를 교체를 했단 말이죠? 근데 자꾸 여기서 소리가 나요. 정말 희한하네. 완전 박살이 났구만. 사고가 나가지고. 어이구. 에이, 뭐가 풀린 건가? 나사가? 그래서 타이어 빠지는 거 아니야? 운전 브이로그 말고도 이제 일상 브이로그를 간간히 올리려고 생각 중이에요. 그 대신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짧게 3분, 4분. 저는 이제 그럼 친구랑 연락을 해봐야 돼가지고 이따가 만나고 중간중간에 영상을 찍고 이제 집에 갈 때 다시 켤게요. 안녕. 노래 들으면서 갈 거예요.